제이는 무슨
너는 노래, 얘는 노래를 안 넣었어요, 선생님? 노래가 없어요? 아, 아.
나 핸드폰 용량이 없어. 제이 엄마 저 핸드폰 이거 잠깐 찍어줄 수 있어요? 이거 동영상으로? 용량이 없어. 동영상으로 몇 분. 아, 이거.
아.
근데 이 교통대 같은 것도 까줄 수 있어.
난
찍었어? 됐어? 오, 엄마 있다. 오야, 너가 찍었구나. 너 엄마 보내줘, 재훈아. 제이는 무슨 노래야? 엄마한테 보내줘, 카톡으로.